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승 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거리가 나가지 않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거리를 어떻게 하면 보낼 수 있는가, 여러분들은 지금 왜 거리가 나가지가 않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두 가지를 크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배의 힘을 제대로 못 쓰고요. 그리고 하체, 엉덩이의 힘을 제대로 못 써서예요. 자, 배의 힘을 쓴다는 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 코어를 쓴다는 것, 이거는 자, 이 아주 무거운 물체를 제가 저쪽으로 던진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걸 던지려면 들어서 손으로, 손으로 이렇게 던질 수 있나요? 아니죠. 또는 여기서 돌리고 던지면, 자, 들어서 돌리고 던지면 이러면 멀리 던질 수가 있나요? 강하게 던질 수가 없죠. 실제로 제가 이제 레슨을 해드리는 회원님들한테 이런 걸 쥐고 던져보세요 하면 어떻게 하냐면 배심으로, 배심으로 넘겼다가 배심으로 던지고, 배심으로 넘겼다가 배심으로 던지고, 이렇게들 자연스럽게 동작이 나오셔요. 굳이 제가 알려드리지 않아도. 이건 무슨 얘기냐면 진짜 강한 힘은 이 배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임팩 자세를 한번 볼까요? 강한 임팩 자세가 나온다는 것, 힘을 주지 않아도 강하게 임팩트가 나온다는 건 이 배가 앞으로 나오지 않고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하체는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회전을 해줘야 돼요. 그 동작이 같이 이루어지면 배가 들어가 있고 중심이 살짝 왼쪽, 그리고 골반은 살짝 열린 상태, 이 상태가 되겠죠. 자, 옆에서 보여드리면 배가 들어가고 골반이 살짝 열려 있고 이런 자세가 되겠죠. 이 자세가 가장 강하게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자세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제 등이 지금 펴져 있나요? 서 있나요? 아니죠. 이렇게 둥글게 등이 말려 있죠. 이렇게 해줘야 당연히 헤드 스피드는 물론이고 공이 무게가 실려서 나갈 수 있어요. 그렇게 거리가 나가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임팩 자세가 나와야 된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안 되는가? 많은 분들이 백스윙을 딱 들었어요. 들면은 이 왼쪽 골반이 앞으로 내밀면 안 되지만 어쨌든 회전이 되는 도중에 살짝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리고 돌아 들어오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골반은 여기 있어요. 근데 이 골반을 축으로 회전을 하니까 지금 엉덩이가 어때요? 앞으로 나왔죠? 이렇게 앞으로 나온 형태가 돼요. 어드레스 때 분명히 내가 이렇게 배를 집어넣고 어드레스를 섰는데 공 칠 때에는 이 나와 있는 왼쪽 골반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니까 이렇게 앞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떠서 맞죠? 아래에 있는 공을 치는데 내 몸이 이렇게 떠 있는 거는 힘이 받을까요? 공이 다 날려 맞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백스윙을 딱 들면은 첫 번째 동작은 왼발을 디디면서 왼쪽 골반을 제자리에 갖다 놓는다예요. 그때 여러분이 주의하셔야 될 건 이 손만 넣는다고 바깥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손만 내 오른쪽 허벅지, 오른쪽 주머니와 가깝게 넣으면서 가깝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배가 들어가 있을 거고 등이 말린 상태로 다운스윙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서 가깝게 다운스윙을 지금처럼 여기를 다시 넣는 연습을 하면요, 내 코어의 힘을 온전히 쓸 수 있어요. 여러분들 배에 힘줄 때 배에 왕자를 만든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내미세요? 아니죠? 이렇게 딱 굽히잖아요. 그죠? 지금 말씀드린 이 움직임 자체가요, 이제는 코어가 힘을 쓸 수 있는 준비가 된 상태라는 거예요. 그죠? 자, 여기서, 여기서 중요한 거. 저 옛날에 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양용은 프로님하고 공을 쳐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양용은 프로님이 제 스윙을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 너는 하체를 너무 못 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저는 분명히 하체를 엄청 돌리고 있었거든요. 백스윙 들면은 이 하체를 돌리는 힘으로 공을 치고 있었는데, 아니 저보고 하체를 못 쓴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는 분명히 하체를 돌리고 있는데 왜 나보고 하체를 못 쓴다고 하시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무슨 얘기인지 알게 됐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많은 분들이 딱 들어와서 공을 치려고 할 때 엉덩이하고 무릎, 내 왼쪽을 뒤로 훅 빼는 게 하체를 잘 쓰는 거고 하체가 힘을 쓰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절대 아니에요. 자, 골반은 돌아가지만 왼쪽 무릎은 버텨줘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이 왼쪽 무릎까지 다운스윙 딱 아까 말씀드린 이 포지션 왔어요. 여기서 왼쪽 무릎까지 뒤로 빠지잖아요. 이렇게 뒤로 빠지잖아. 그러면은 왼발 뒤꿈치로 임팩트 때 체중이 가거든요. 이거는 우리가 힘있게 지면을 차면서 공을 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점프를 해볼게요. 점프. 점프할 때 뒤꿈치로 뛰나요? 아니죠.
지면을 차면서 앞꿈치로 점프를 뛰죠. 이렇게 발바닥이 지면을 차면서 앞꿈치로 지면을 차죠. 그죠? 근데 여기 와서 하체를 돌린다고 뒤꿈치로 빼면 어떻게 차실 거예요, 지면을? 못 차. 그냥 빼면서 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되면 손도 많이 써지고 클럽을 강하게 튕겨내는 느낌을 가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백스윙 딱 들었어요. 들어서 여기를 집어넣으면서 제자리로 갖다 놨죠. 그러면 무릎은 안쪽을 유지하고 그리고 골반은 회전이에요. 무릎도 같이 빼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이 느낌을 강하게 가지시려면 왼발을 안쪽으로 모아보세요. 안쪽으로 딱 모아놓고 그리고 골반을 확 회전해보세요. 그러면은 뭔가 이 코어 그리고 이 무릎 비틀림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써줘야지 여러분들이 하체를 제대로 쓰는 거고 회전하는 힘을 왼다리가 온전히 버티면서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했던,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하체를 회전하면서 공을 치는 방법은 방금 제가 스윙한 것처럼 뒤로 다 빼는 스윙이고요. 뒤로 이렇게 빼는 거, 그리고 왼무릎을 버텨놓고 안쪽으로 버텨놓고 그리고 골반이 회전해서 스윙하는 것. 이렇게 치면 힘이 바깥으로 새는 게 아니고 오는 힘을 받아서 열리는 길은 잡아주지만 브레이크가 만들어지면서 왼다리가 힘을 다 받아주면서 클럽이 튕겨나가서 강하게 설 수 있는 스윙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드라이버도 똑같아요. 드라이버도. 드라이버 스윙도 백스윙 딱 하면 앞으로 나오면 안 되죠. 백스윙 가고 여기로 나오면 안 돼요. 백스윙 가면 다시 제자리, 손은 가깝게. 이 연습을 먼저 하시고 무릎은 안쪽, 허리는 회전. 무릎은 안쪽, 허리는 회전. 같이 새는 게 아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우리가 배의 힘과 하체의 힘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를 정리를 좀 해드렸고요. 만약에 유연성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어드레스 때 그냥 왼발을 조금 더 열어놓으세요. 열어놓고 같은 느낌 가서 무릎은 안쪽, 엉덩이는 회전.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조금 부담감이 덜 하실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린 포인트는 저도 거리를 많이 늘리는데 큰 도움이 됐던 포인트니까요. 여러분들도 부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거리가 확 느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